안녕하세요. 내신일타 영쌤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특강 Light 영어 12과 주제요일 변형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강의는 실제 내신 기출문제 중에서 주제 제목 요약문 일치 불일치 문제와 모아서 내용 이해를 해보는 그러한 내신 대비용 변형문제 강의가 되겠습니다. 일단 쌤이 링크 걸어둔 문제를 받아서 먼저 푸셔야 됩니다. 반드시 풀고 이 강의를 통해서 해설을 듣고 채점을 진행을 하시면서 내용을 다시 한번 remind를 하는 그런 방향으로 이 영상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1번부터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1-1번을 변형한 문제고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reading fiction 딱 첫 문장부터 나오죠. 그래서 소설을 읽는 것과 여기서는 이제 공감 능력을 얘기를 하죠. 이런 공감 능력 증가의 관계. 둘의 어떤 상관관계를 이야기를 하는 글이고요. 1번은 어떻게 픽션을 더 잘 쓸 것인가 아니고 픽션을 읽는 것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다 아니죠. 왜 우리는 공감 능력을 높여야 하는가 그 이유를 설명하는 건 아니고 공감 능력이 우리의 삶에 하는 역할 아니고 공감 능력 올리는 방법이 바로 reading fiction이다. 완벽하죠. 자, 제목 어렵지 않죠? 12-4번은요. 자, 이 문제가 생각보다 많이 변형 문제가 나왔어요. 조금 어려운 편이죠. 어떤 오염 문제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특히 좀 새로운 접근법인 것이 비용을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비용을 고려한 오염 문제에 대한 접근을 하는 그런 글이 되겠고 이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몇 번일까요? 1번은 아주 강력한 반오염 정책의 필요성은 아니고요. 새로운 기술을 발달하자 내용 아니고 그 다음에 긴급한 도입인데 오염이 없이 하자라는 정책을 뭐 도입하자 내용 아니고 오염 문제를 그쵸, 비용을 고려해서 비용이란 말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이 글은 4번이죠. 뭐 최적화 단계인데 오염에 우리가 선택하는 그러니까 이 내용을 얘기를 하거든요. 하긴 하는데 여기 주제로서는 어울리진 않죠. 4번만큼요. 3번 글의 요지입니다. 12-2를 변형 문제고 이 문제는 이렇게 많이 어렵지 않아서 그리고 내용이 뭔가 주제가 뚜렷하지 않죠. 그래서 많이 활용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식품 포장재 쓰레기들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그 영향력 이런 것을 negative하게 이야기하는 글입니다. 좀 뻔한 글이죠, 한마디로. 이런 플라스틱 쓰레기가 포장지에서 온 모든 단계에서의 이 상품이 만들어지는 이게 결과적으로는 심각한 해양 오염과 그리고 당연히 마이너스한 harms나 뭐 약화시킨다, 뭐 여러 가지 막는다, 손상시킨다 이런 단어들이 많네요. 축적된다는 어울리지 않는 것 같고 해양 생태계를 이렇게 여러 가지 해를 끼치고 이 쓰레기의 양이라는 것이 그래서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당연히 줄어야 되겠지. 그치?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consolidate 한다는 것은 뭐 굳힌다는 뜻인데요. 고정시키고 그런 내용은 아니죠. 4번 12-3을 변형 문제고요. 이 내용은 문제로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한담이라는 거, 지식에 기반한 한담의 유용성이고 이 유용성이 어디에서 유용성이냐면 결과적으로 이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 사회생활에 있어서 되게 많이 도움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지식의 폭이죠. breadth. 이 폭이 결과적으로는 주제의 범위를 뭐 확장시키거나 넓힌다거나 이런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게 너가 다른 사람과 많이 토론할 수 있게 해주고 너의 어떤 능력을 강화시키는데 사회적 그치, 연결고리. 정답은 3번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치? 뭐 플러스한 단어 뭐 1번을 고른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뭐 대화로 가면 안 될 것 같고요. B를요. 자, 게이트웨이 문제는 네, 얘도 뭐 쉽진 않은데 원래 게이트웨이 문제는 안 내는 학교도 많죠. 그러나 제법 많이 쓰였습니다. 게이트웨이 문제 치고는 12과에서 여기서 이주자들이 사실은 다양한 어떤 편익을 고려한다. 수지타산을 맞춘다는 거죠. 이주자에 대한 이야기고 제목으로 적절한 거 1번. 이게 특히 이제 제목 주제 문제를 많이 나왔거든요. 자, 이민이라는 것이 더 나은 커리어의 결정을 만들기 위한 방법이다. 이런 내용 아니고 자금적인 이점, 이런 이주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점을 그냥 단순화시키면 안 되겠고요. 많은 이익으로 단순화시키면 안 되겠고 왜냐면 결점들도 고려를 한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주 결정이 그쵸, 바로 utility maximization, 이런 어떤 효용을 극대화하겠다 라는 의도로 한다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 편익을 다 고려해서 4번이네요. 경제적인 결과, 이 궁극적인 이민의 목표다. 경제적으로 뭐 플러스한 부분들도 고려를 한다. 하나의 축일 뿐이고요. 6번에 do not display the same benefits. 같은 이익을 보여주지 않았다. 이 12-1에서 나왔던 문제인데 그냥 정보 텍스트로는 이게 안 된다. 여기서 말하는 건 공감 능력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 이 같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 상승이 보이지 않았다. 이익이 보이지 않았다는 건 5번이죠. 소설을 많이 읽은 사람만큼의 공감 증가가 보이진 않았다는 거. 한 바퀴 돌렸으니까 조금 속도를 내겠습니다. 12-4를 변형한 문제. 자, 우리가 이런 오염의 문제를 고려할 때, 뭐 접근할 때, 평가할 때 필요한 것이 오염의 어떤 최적화 단계를 선택을 해서 이 비용을 생각하자. 뭐 쉽지요. 네. 주제를 잡아놨기 때문에 쉬운 겁니다. 자, 포장 쓰레기 문제고요. 정답 4번입니다. 그치? 이런 오염과 이거의 해결책 같은 것들이 제시가 됐고요. 그다음 9번은 아까 우리 봤었던, 그치? 지식의 폭을 넓혀야 사회관계가 한담을 할 수 있는 정도로 넓혀놔야 사회관계를 유지하는 게 유리하다. 그래서 보면 너의 지식의 폭을 넓히자, 확장시킨다. 그러면 너가 이런 어떤 선호되는 이미지를 얻을 수 있다라는 5번이 맞고요. 그 다음에 게이트웨이 문제 다시 한번. 경제적 관점에서 이런 이주의 결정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는데 이런 것들 고려하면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비용이나 이익이라든가 떠났을 때, 그리고 남았을 때. 그래서 추정한대요. presuming. 뭐를? 이 이주자가 뭐하다라는 걸 굉장히 합리적이다라는 거죠. 행위자죠. 뭐하는? 이런 효용을 극대화하는. 그 뒤에가 이제 극대화한다는 단어가 있어서 아마 4번을 잘 골랐을 거고, A의 합리적이란 말에 또는 똑똑하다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1, 2, 3, 4, 5번이 다요. 다 됩니다. sensitive는 왜 안 되냐? sensible은 되는데, 그러니까 이 단어 차이를 알고 있어야 돼요. 일단은 센스 형제들을 알자. 자, sensitive는 뭐예요? 예민한 거죠. 민감한 거야. 여기선 어울리지 않고, 여기서 쌤이 답으로 고른 sensible이 바로 이 합리적인, 분별력 있는 이런 의미예요. 하나 더 알려주면 sensory가 있어요. sensory는 감각의란 뜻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감각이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형태의 의미죠. 그래서 이 세 개 정도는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지. 자, 11번 요약 12-1번 다시 한번. 위에 텍스트에 따르면 만약 네가 너의 공감 능력을 상승시키고 싶으면, 그치? 2, 3번이고 많은 픽션을 읽는다는 거지. 그냥 papers 읽으면 공감 능력 향상은 안 된다고 했어요. 상식적으로 소설을 읽어야 막 주인공들의 감정이 이입되면서 공감 능력이 상승하잖아요. 자, 제목 다시 한번 10-4. 여기 아까 우리 봤었던 내용 중에서 이 오염 내용이고 기술 내용 아니라고 했죠. 그 다음에 어떤 뭐 환경 보존하자 뭐 이런 내용으로 국한되면 안 되고, 그다음 최적화된 오염 정도의 이익, 이것도 낚시를 했지만 4번 우리 비용이라는 내용을 계속 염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쵸? 중요한 요소다, 이 오염 정책에서.
그다음 예상된 비용이 나오긴 했는데요. 어떤 규제를 조정하는 비용 이런 내용이 아니고요. 그다음 13번 일치하지 않는 거. 자, 포장재 얘기 다시 한번 나오죠. 네, 여기 정답은 5번입니다. 새로운 포장지 자원을 개발하는 것이 쓰레기 부담을 최소화할 방법이라고 하는데 새로운 포장지 자원을 개발하자 뭐 이거를 메인으로 얘기하진 않습니다. 자, 지식 한담 내용. 자, 1번에 보면 제목을 보면 사람들이 아주 면밀하게 듣는 이야기를 하는 팁 아니고요. 한담이 지식에 기반한 한담이 굉장히 유용하다. 네, 2번이 될 가능성이 높죠. 어떻게 이 사회관계가 유연한 한담에 영향을 끼치는가. 반대인 거죠. 한담을 잘해야 사회적 관계가 향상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공공인물? 일단 대중적 인물이 되는 내용은 아니고요. 그럴싸해 보이지만 지식의 폭이라는 것이 사회의 맥락을 이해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2번이죠. 15번 주제. 자, 다시 한번 이민자 내용이고요. 1번 경제적 관점으로부터의 이민. 조금 포괄성이 좀 떨어진 느낌이 있어요. 여러 가지 고려한다 정도인데 일단 더 볼게요. 그 다음 경제인데, 자, 효용을 극대화하고자 하는 경제. 아, 그러니까 1번과 2번으로 싸움을 붙이고 싶었던 것 같아. 근데 2번은 안 되는 게 이민자 내용이 아니라서요. 그쵸? 이민 거부하는 내용 아니고 이민의 효과 아니고 건강 내용 아니니까. 그 다음에 short term, long term plan에 대한 내용 아니고요. 1번이죠. 이 문제는 좋은 문제입니다. 선생님 봤을 때. 자, 12-1 변형 16번 리딩 픽션. 자, 이건 뭐 어렵지 않죠? 이제는 2번이 되겠고요. 그렇죠? 소설을 읽는 것이 공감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자, 17번도 자, 다시 한번 오염 내용이고 여기서 2번이죠. 비용. 비용이 진짜 강조가 돼야 됩니다. 무조건. 그쵸? 자, 그 다음에 18번 포장재 내용이고, 네. 자, 포장재 내용이 10-2를 보시면, 네, 여기는 3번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일치하지 않는 거. 그러니까 한 단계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각 단계에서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결과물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19번은 마찬가지로 지식의 폭 내용이고, 자, 1번 보면은 한담 전문가 되기 아니고요. 일단 이야기를 시작하는 어떤 방법 아니고요. 오해를 피하자 한담을 할 때 아니고, 한담이라는 것이 지식을 증가시킨다. 그러니까 이 인과관계를 생각해야 돼. 단어들이, 키워드들이 나왔다고 그냥 고르는 게 아니라 한담이 지식을 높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식이 많아서 한담을 할 수 있게 되면 사회적인 어떤 교류가 활발해지고 원활해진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인과관계를 정확히 가져가야 됩니다. 5번 지식의 폭이라는 게 바로 그치 사회적 이런 교량 역할을 한다는 거잖아요. 20번 일치하지 않는 거. 네, 5번입니다. 주로 정보 제공 테스트를 읽는 사람들이 공감 능력이 더 좋지 않아요. 소설을 읽어야 됩니다. 다음에 포장재 내용이고요. 네, 제목으로 적절한 것은 3번이죠. 그치? 이 포장재의 어떤 과정과 문제점을 얘기하니까. 다음에 주제로 적절한 거. 자, 마찬가지로 한담의 역할, 비즈니스 세팅, 비즈니스 내용 아니에요 지금. 그쵸? 그냥 사회생활 얘기를 했을 뿐 적절한 주제, 한담의 주제 뭘 하자 이런 내용 아닙니다. 특히 블라인드 데이트 아니고요. 그다음 지식을 얻는 팁도 아니고요. 한담을 통해서 지식을 얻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이런 식으로 문제 정말 많이 냈습니다. 인과관계 정확하게. 그다음에 한담의 유용성, 지식 확장을 통한 완벽하잖아 이게 인과관계가. 그다음에 사회 교류의 필요성 아니고요. 자, 그다음 23번 제목으로 적절한 거. 자, 뭐 마찬가지로 푸드 패키징이 음식을 더 뭐 신선하게 한다 아니고 우리가 이 쓰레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이 정도로 가져가는 게 맞겠죠. 누가 불평을 한다는가, 재사용하기가 식은 죽 먹기도 아니고 뭐 포장을 하지 말자 이런 내용까지는 아니었고요. 다음에 24번 보시면은 자, 기술과 스타일, 오헨리의 뭐 글쓰기 스타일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한담이 최고의 짧은 이야기다 아니고, 그 다음에 훌륭한 관계를 만드는 팁, 한담이라든가 이런 게 좀 나와야 돼요. 스몰 토크이요. 많은 지식에 기반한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준다. 4번이죠. 효과적인 방식, 스몰 토크을 더 쉽게 하는 거 아니고. 자, 이 내용들이 진짜 문제가 많이 나왔다는 게 이제 후반부에 문제가 몰려있는 거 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제목이고요. 네, 3번이지요. 사회적 유대를 유지하는 열쇠다. 지식의 폭. 그러니까 한담과 지식의 폭은 사실상 동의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지식의 폭을 통한 한담이든 한담을 통한 뭐 지식이 확장돼 있어서 한담을 할 수 있다 이런 식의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한담도 한담인데 이런 지식의 폭넓은 배경 지식 이런 게 되게 필요하다라는 거. 26번 A 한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뭔가 사회적이고요, 뭔가 긍정적이고 이런 게 들어가야 되겠죠. 요구되는데 너의 지식의 폭이 확장될, 연장될 필요가 있다. 그치? 수정되면 안 되겠죠. 자, 이제 뭐 여기서 문제 더 풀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문제가 뭐 이렇게 많이 어려운 편도 아니고요. 여기 있는 것들이 이렇게 한 20여 문제 풀면 여러분들이 내용 이해하는 것은 충분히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더 필요한 건 아무래도 좀 더 어려운 문제겠죠. 자, 내용 이해는 끝났을 테니까 쌤의 추가적인 어법 서술형 영상들 꼭 참고해서 문제를 더 풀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쌤이 카페에 올려놓은 파이널 테스트까지 더 해보면 더 단단하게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모르는 부분 생기면 또 Q&A 게시판에 올려주시고요. 자, 우리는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